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어, 요거 엔잡에 질문 주셔가지고 답변 드리려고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변수의 유효 범위를 얘기를 하는 거고, 자, 이 문제 잘 보셔야 돼요. 자, 지금 이쪽이 메인 함수란 말이에요. 자, 메인 함수에서 K라는 변수하고 J라는 변수하고 이렇게 두 개의 변수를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K에다 삼 값을 집어넣고 J에다가 이 값을 이렇게 대입을 했다. 자, 그리고 나서 swap이라는 함수를 호출하는데 K하고 J를 가지고 호출한대요. 근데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K하고 J의 변수의 값만 넘기게 되면은 삼이라는 값을 복사하고 이라는 값을 복사를 해요. 그래가지고 삼하고 이를 넘기는 거예요. 삼하고 이를. 그래서 여기에 삼 들어가게 되는 거고 여기에 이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삼하고 이를 받는 그 변수들 A라는 지역 변수, B라는 지역 변수, 이 A에는 삼 값 들어가는 거고 B에는 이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temp라는 거, 이렇게 temp라는 걸 이렇게 만들어 놓고 temp에다가 A 값을 집어넣는데요. A에 지금 얼마 들어가 있어요? 삼 들어가 있어요. 삼. 여기에 삼 값 집어넣고 A에다가 B 값 집어넣는데요. A에다가 B에 있는 값 이를 이렇게 집어넣는 거고 B에다가 temp 값 집어넣는데요. 여기 B에다가 temp가 가지고 있는 삼 값을 이렇게 대입을 했다. 자, 그리고 얘는 return이라든지 이런 거 없는 void형이기 때문에 함수가 종료되고 나면 어떻게 된다? 이 함수에서 만들어놨던 지역 변수 A라는 지역 변수, B라는 지역 변수, C, temp라는 지역 변수, 요거는 메모리상에서 사라지게 된다. 자, 그리고 메인으로 제어권이 딱 넘어왔어요. 그리고 K하고 J 값을 찍으래요. K하고 J하고 변한 게 있나요? 안 변했어요. 지금 K하고 J를 넘길 때 값을 복사해서 삼이라는 값을 복사하고 이라는 값을 복사해서 복사한 값을 넘긴 거지 K의 변수를 넘긴 게 아니라 J의 변수를 넘긴 게 아니라 삼하고 이를 복사해서 넘긴 것뿐이에요. 그래서 얘는 그대로 삼하고 이하고 그대로 출력이 될 거고 출력 결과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K는 삼, J는 이 이런 형태가 된다. 그러면은 얘를 실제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바꾸려면은 포인터를 써야 되는 거예요. 얘를 백 번지라고 가정을 하고 얘를 이백 번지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swap을 어, 함수로 호출할 때 여기다 ampersand를 이렇게 주게 되는 거죠. ampersand, ampersand K 하면 백 번지가 넘어갈 거고 ampersand J 하면은 이백 번지가 넘어갈 거니까 그럼 받는 쪽에서도 주소값을 받아야 되잖아요. 이게 곱하기 곱하기 해서 얘는 포인터 형태로 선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백 번지가 들어올 거고 여기에 이백 번지가 이렇게 들어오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A라는 지역 변수, 포인터 지역 변수 여기에는 백 번지가 이렇게 들어갈 거고, 자, B라는 변수에는 이백 번지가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 자, 그리고 temp라는 그런 일반 변수를 만들어 놓고 temp에다가 A의 값이 되겠지. 어? 그죠? A의 값, 백 번지의 값, 백 번지의 값은 몇이에요? 삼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삼 집어넣고, 자, 그리고 여기 A의 값에다가 B의 값을, A의 값에다가 B 값, B의 값은 몇 번지예요? 이백 번지니까 이백 번지의 값은 이란 말이에요. 자, 이라는 값을 어디다 집어넣어라?
A의 값에다가 A, A는 백이니까 백 번지가 가리키고 있는 이 공간에다가 이 값을 집어넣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여기에 B의 값에다가 이백 번지의 값에다가 어떤 값을 집어넣는다? temp 값을 집어넣는다. 삼이라는 값을 집어넣는다. 그러니까 여기가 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함수가 종료됐기 때문에 여기서 만들어놨던 temp, 여기서 만들어놨던 B, 여기서 만들어놨던 A가 사라지게 된다. 자, 그리고 제어권이 이렇게 넘어오게 되면은 어우, 여기는 이제 바뀌었네. 이하고 삼이라는 게 바뀌었죠. 왜? 얘는 주소값을 넘겼고 그 주소값에 대해서 그 주소값에 대한 값들을 바꿨기 때문에 아까 전에는 여기다가 그냥 단순하게 값을 복사해서 넘긴 형태가 된 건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변형한 거는 지금 여기서 주소값을 넘기고 그 주소값의 값들을 바꿨기 때문에 이게 바뀐 형태가 되게 되는 거예요. 자, 요게 첫 번째 질문 주신 그 문제였고 출력값은 이렇게 나오는 거고, 자, 두 번째 질문 주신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역 변수를 사용을 하는 거죠. 자, 메인이라는 함수가 있는 거고 전역 변수에 A하고 이 두 개 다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A, B는. 그래서 A라는 공간, 자, 그리고 B라는 공간, C라는 공간, 여기에 일, 이, 삼. 자, 이런 식으로 대입을 해놓고, 자, 여기서 printf 퍼센트 삼디라고 그랬으니까 세 개의 공간을 확보를 하면서 여기는 f라는 함수로 호출하겠다. f라는 함수로 호출해서 뭔가 정수값이 넘어오겠죠? f라는 함수로 호출해가지고 넘어온 정수값을 출력하겠다. 딱 봤더니 f로 넘어갔더니 여기에 b라는 거하고 c라는 걸 만들어 놨어요. 그거는 여기서 전역 변수 A, B, C와 상관없이 따로 여기서 지역 변수 B하고 C를 만들어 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A는 B는 C는 요거는 여기다가 A에도 넣고 B에도 넣고 C에도 넣고 요것들을 다 넣으라는 거예요. 자, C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 나랑 가까이 있는 C잖아요. 나랑 가까이 있는 C에다 사 값 집어넣고 여기는 B 선언했으니까 나랑 가까이 있는 B에다가 사를 집어넣었어요. 나랑 가까이 있는 A는 없어요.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없기 때문에 저기 바깥에 봤더니 전역 변수가 있네. 이 전역 변수 여기다가 사 값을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 안에 없으니까 만약에 여기 안에 A도 집어넣었다. 그럼 여기서 A가 만들어지는 건데 지금 만들어지지 않았잖아요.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사용할 수 있는 A는 전역 변수에 있는 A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사 값을 집어넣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요것들을 다 더한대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다. B하고 C는 나랑 가까이 있는 거, 여기 있는 사 더하기 사가 되는 거고 지금 A는 없잖아요. A는 없기 때문에 바깥에 있는 여기 있는 전역 변수에 있는 사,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 더하기 해가지고 십이라는 거를 여기다가 리턴을 시켜주게 되는 거고 십이라는 값을 출력을 해주게 될 거예요. 자, 요거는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f라는 함수가 종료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만들어놨던 지역 변수는 사라지게 된다.
여기서 만들어놨던 지역 변수는 B하고 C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들어놨던 B하고 C가 사라지게 되는 거지 전역 변수의 B하고 C는 사라지지 않죠. 왜? 전역 변수의 B하고 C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이 종료될 때까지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사라지지 않는다. 자, 그리고 제어권이 넘어왔으니까 자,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퍼센트 삼 디, 퍼센트 삼 디, 퍼센트 삼 디 해가지고 에이비씨를 출력했어요. 근데 메인에서는 A하고 B하고 C하고 만들어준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 전역 변수에 A하고 B하고 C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아까 전에 여기 F 함수를 돌리면서 여기는 A 값이 사로 바뀌었잖아요. 바꾼 건 계속 적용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하고 이하고 삼. 자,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아까 전에 여기에 B하고 C하고 여기 사로 바꿨는데 왜 여기 사로 안 바뀌어요? 왜 안 바뀌었냐면은 여기서 B하고 C하고 여기서 사하고 사하고 집어넣어서 얘 없앴잖아요. 메모리에 사라졌단 말이라. 메모리에 지금 남아있는 거는 여기는 에이비씨가 되는 거고 메인에서는 따로 에이비씨를 선언한 적이 없기 때문에 여기 있는 전역 변수의 에이비씨 값 사하고 이하고 삼 요것들을 가져다가 출력을 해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출력해 보게 되면은 십이, 사, 이, 삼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게 된다. 이 변수의 유효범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헷갈리는 문제가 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것들 좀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오늘 올라온 질문에 제가 답변을 드리긴 했는데 정적 변수, 자, 정적 변수 만약에 여기다가 static 해가지고 static 음, int 그리고 여기에 a, 자, 이렇게 주게 되면은 여기 있는 a는 정적 변수잖아요. 전, 정적 변수는 전역 변수의 특징하고 지역 변수의 특징하고 두 개를 다 가지고 있는 거죠. 전역 변수의 특징이다 라고 하는 거는 이 선언한 A는 이 프로그램이 종료될 때까지 A라는 게 유지가 돼요. 근데 여기 있는 지역 변수의 특징이다 라고 하는 건 여기 있는 A는 여기 안에서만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 있는 A는 따로 메모리에 잡히게 되는 거고 여기에 있는 A도 따로 메모리에 잡히게 되는데 여기 있는 A 같은 경우에는 요 F라는 함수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정적 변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적 변수 같은 경우에는 전역 변수의 특징과 지역 변수의 특징 요거 두 개를 다 가지고 있는 게 여기 있는 정적 변수가 되는 거고, 그래서 요런 것도 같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어, 좋은 질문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질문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